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? 이제 눈에 아이라인 생겼네. 너 한 열 살 정도 됐지? 여기 시골 전원주택에 와서 일곱 살 살고 서울에서 두 살인지 세 살인지 그렇게 살았잖아, 그지? 그러니까 네가 지금 아홉 살 아니면 열 살 그 정도 됐겠다, 그지? 할머니 됐네, 할머니. 홍시 할, 홍시마님, 너 이제 할머니 됐어? 어? 기운이 없어, 홍시야. 엄마 불안하게. 홍시야. 엄마 봐봐, 엄마. 홍시 엄마 보세요. 기운이 없네. 애들이 기운 없으면 불안합니다. 나이 들어 갈 때가 된다는 거죠. 살도 빠지고 털에 윤기도 없고 그루밍도 잘 안 해서 털이 뭉치고 얼굴에 눈에 아이라인도 끼고 볼에 살도 빠지고 얼굴에 살도 빠지고 눈이 여우 눈이 돼가요. 아프면. 봄아, 봄아, 엄마 말은 다 알아들으면서 밥 많이 먹어, 맘마. 알았지? 캔 달라고? 알아서 기다려. 엄마가 캔 줄 테니까 기다려.